광주 상무지구 최고의 경양식 맛집 동백카츠. 동백카츠 광주 상무점은 광주 상무지구와 수완지구를 통틀어 가장 맛있는 돈가스 맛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경양식 뼈돈카츠, 등심안심카츠, 청양 까르보나라, 새우로제 파스타 등 다양한 시그니처 메뉴를 자랑합니다. 상무지구 대표 돈가스 맛집. 동백카츠는 광주 상무지구 돈가스 맛집으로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부드러운 돈가스 육질과 깊은 맛의 소스가 일품입니다. 상무지구 데이트 코스 및 파스타 맛집. 상무지구 데이트 코스와 파스타 맛집으로도 유명한 동백카츠는 남녀노소 모두가 사랑하는 메뉴로 가족 식사 장소로도 최적입니다. 창가 자리도 마련되어 있어 혼자 방문하시기에도 좋습니다. 편리한 주차 시설. 동백카츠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명품 주차장에서 이 시간 무료 주차가 가능해 편리합니다. 광주 상무지구의 대표 경양식 맛집 동백카츠에서 부드러운 돈가스와 다양한 파스타, 그리고 편리한 주차 시설까지 모두 누려보세요. 혼자 데이트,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최고의 맛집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주어요. 구독을 부탁드려요.